지금 보시는 그립은 정품과 가품입니다. 외관으로 봤을 때 큰 문제가 없는데 사용하면 어떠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는데요. 이 기능과 품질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가품, 짝퉁 사용해도 큰 문제가 없어 보이긴 합니다. 하지만 이 그립들의 가장 큰 문제는 이 무게입니다. 49g, 57g, 53.4g 이런 식으로 무게를 만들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사용하던 나의 클럽, 이 스윙 웨이트가 변하기 때문에 클럽을 휘둘렀을 때 그 무게가 다르게 느껴진다는 얘기예요. 최초에 49g짜리 그립이 끼워져 있던 나의 클럽의 스윙 웨이트를 측정을 해보면 D0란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립을 교체하러 가서 무게가 다른 그립을 장착하게 된다면 그립의 무게 몇 그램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보시는 대로 C의 8.5 정도의 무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좀 더 무거운 짝퉁 그립, 좀 더 무거운 57.7g의 그립을 올렸을 때 C의 7.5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이 스윙 웨이트가 이렇게 변한다는 것은 내가 휘둘렀을 때 클럽의 무게가 완전히 바뀐다는 이야기예요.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본 영상에 제가 웨이트에 대한 설명을 했으니까 여러분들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.